안녕하세요, 솔tv 은솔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참 오랜만에 올렸는데요. 셀프 미용실 인테리어를 보여드릴 거예요. 10년이 넘는 직원생활 끝에 이제 드디어 제 가게를 차리게 되었고요. 인테리어 업자에게 맡기게 되면 조금 더 편리하고 또 예쁘게 만들 수 있지만은 제 감성대로 또 제 스타일대로 제 미용실을 꾸며보고 싶어서 아버지와 함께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하였고요. 아버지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테리어 전문가가 절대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시청하시면서 좀 이제 미흡한 부분들은 좀 이제 양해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테리어 과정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게가 차려질 양천향교 6번 출구역 2층 라이브바 자리입니다. 이제 미용실로 바뀔 거예요. 건물 내부입니다. 이렇게 술집으로 쓰던 자리라 철거를 하는 과정이고요. <clears throat> 술집 자리여서 인테리어가 미용실과 아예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전부 철거 예정입니다. 이제 철거가 된 모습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짠짠짠짠짠 미용실로 바뀌었습니다. 바닥을 하기 위한 에폭시를 구매하였고요. 이 제품 색상의 이름은 새틴 브론즈라고 자동적으로 이제 펄감이 들어가 있는 고급 제품의 에폭시입니다. 하수도 배관도 작업 중입니다. 여기는 하수도 배관, 온수 배관, 냉수 배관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빠져나가고요. 이쪽은 아직 연결 전 청소 단계입니다. 하수도 연결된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온수, 냉수 파이프 연결 중입니다. 테프론 테이프로 물이 새지 않게 감아주는 작업입니다.
상수도, 하수도 밸브 완성 작업입니다. 이렇게 이쪽에 이제 샴푸대가 들어가서 온수, 냉수, 하수 이렇게 연결 작업을 할 거예요. 상하수도 샴푸대 위치 작업은 다 끝났으나 세탁장에서 이렇게 물이 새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공사가 다시 들어갑니다. 이럴 수가! 바닥을 드러낸 결과 한쪽 면만 까서는 안 되고 아예 다 드러나야 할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수도 그리고 이제 냉수, 온수 다 배관을 온수기, 싱크대 그리고 이제 향후에 세탁기까지 배관을 연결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건물 특성이 좀 노후된 건물이어서 계속 수도가 동파가 돼서 많이 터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차후에 AS에도 용이하게 이렇게 작업을 했고, 또 이제 보온재로 감싸서 마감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테이프로 마스킹을 하고 페인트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천장 페인트 작업 중입니다. 돌출된 배수관을 합판으로 막고 깨졌던 벽면을 또 합판으로 또 이렇게 목수를 부르지 않고 직접 셀프로 시술하고 있습니다. 바닥면 초고속 보수몰타이제 DR100으로 롤타일 수평 작업을 맞춰주고 있는 중입니다.
초고속 몰탈은 1시간 후 이렇게 경과됐고요. 칼을 이용해서 위에 뜬 부분들을 잡아주고 또 이제 빗자루로 계속 쓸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바닥 청소를 빗자루와 청소기, 마대걸레를 이용해서 깨끗하게 바닥 면을 정리하고, 아까 이제 몰탈 작업했던 부분도 모르타르 작업했던 부분 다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에폭시 하도 프라이머 작업을 드릴을 사용해서, 믹싱기를 사용해서 믹싱한 후에 이제 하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도 믹싱 과정입니다.
좀 이따 드릴 돌릴 거야.
네. 드릴 믹싱기를 사용해서 정확히 3분 저어줍니다. 이렇게 라인 먼저 붓질해주고 나머지 넓은 영역들은 로라로 작업하겠습니다. 하도 1차 도포가 끝나고 지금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살짝 또 건조 후 하도 2차 도포를 진행할게요. 스파이크 신발 장착하고 이제 2차 도포 들어갑니다. 프라이머 에폭시 하도 2차 작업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제 6시간 후에 와서 상도 작업을 들어갈 거예요. 네, 충분히 하도가 건조된 후의 모습입니다. 부가적으로 이제 좀 모래가 나온 부분 조금 긁어내고, 패인 부분 퍼티로 채우고 이제 상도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경화지와 컬러믹스를, 컬러플로우를 믹스하고 또 이걸 또 다시 주지와 또 혼합할 거예요.
컬러풀. 이걸 보여줘.
네.
컬러 플로어와 경화제를 먼저 믹싱하는 작업입니다. 부재와 칼라믹스를 믹싱한 거를 다시 주제와 혼합해서 정확히 3분 믹싱해줍니다. 믹싱이 안 되면 굳질 않고 너무 많이 믹싱하게 되면은 열이 올라와서 빨리 굳게 돼요. 상도 두 통 들어갈 거고요. 첫 번째 통 들어가겠습니다. 절반은 이렇게 한 통 들어가고 나머지는 또 절반은 이걸로 들어가겠습니다. 브러쉬로 모퉁이를 발라주고 전용 또 에폭시 브러쉬로 이렇게 펴주는 작업입니다. 신속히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 도포가 끝나고 쓰레받기를 사용해서 벽에 문양을 넣는 겁니다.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고 가구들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배려 많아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와주셔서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테리어가 완료된 모습입니다. 일단은 간판 먼저 이렇게 교체된 거 보여드리고요. 계단 및 포인트입니다. 문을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예쁜 장식도 달았고요. 그리고 바닥, 가장 고생했던 바닥 에폭시 이렇게 완료된 모습이고, 자, 이렇게 오픈식 하면서 또 선물 받았던 화분들 이렇게 예쁘게 또 창가에 진열했습니다. 이렇게 창가가 보이게끔 의자 4개와 긴 테이블을 세팅했고요. 또 여기 원형 테이블 2개, 그리고 시술석 3개. 저 혼자 하기에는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시술석, 보통 미용실 의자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걸 선택했어요. 앉았을 때 더 편하게끔, 허리가 아프지 않게끔. 그리고 거울은 이렇게 살짝 눕혀서 더 예뻐 보이게끔 이렇게 있고, 이쪽 장은 있던 거를 이렇게 예쁘게 잘 살렸어요. 살려서 리치 헤어살롱 이렇게 또 문구 넣고, 원래 이제 술병들을 진열했던 곳에 이제 프리미엄 염모제들, 웰라 로레알, 밀본, 데미 이렇게 또 진열되어 있고요. 또 나머지 부분은 심심하지 않게끔 책들 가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좀 이제 포인트 될 만한 거 중에 하나, 턴테이블. 네, 턴테이블 요거 이제 실제로 작동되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앰프랑 따로 연결을 안 해놨는데 컴퓨터로 노래를 듣느라고 실제로도 이렇게 작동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도 배관 이게 많이 고생했었던 부분인데요. 이렇게 나무 다시 다 합판을 다 맞춰서 제작해서 이렇게 마감하였고요. 수도 배관 이렇게, 하수 배관 또 이제 온수, 그리고 냉수, 이렇게 예쁘게 마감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조금 희한한 부분은 저희 매장만 있는 건 아닐 텐데 조금 그래도 신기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요거 천장에 이렇게 설치했고요. 이게 어떤 용도냐면은 샴푸실에서 이제 샴푸하시는 분들 가려주는 역할도 되면서 제 유튜브 촬영 공간입니다. 기존에 집에서 이제 검은색으로 촬영을 했었었는데 좀 어두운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흰색으로 교체했고, 혹은 이제 고객님들 시술 사진 찍을 때도 활용할 수 있는 화이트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제가 머무는 카운터 공간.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다들 깔끔하고 쾌적하다고들 하십니다. 예, 그만큼 이렇게 이제 혼자 했지만 만족도 좋게 미용실을 잘 오픈했고 고객님들 많이 오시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테리어가 완료되고 저는 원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제가 다 손으로 만들다 보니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애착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반인도 할 수 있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